안녕하세요, 용삼입니다. 네, 리투아니아에 온 지 벌써 사 일이 지났습니다. 네, 원래는 되게 매일매일 <laughs> 브이로그를 올리려고 했는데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것도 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사실 많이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기를 동영상으로 쓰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음, 제가 저번 영상에서 기숙사를 보여드렸는데요. 기숙사가 일단 일 인실인 걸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은데 침대도 두 개여서 진짜 킹 사이즈로 쓰는 줄 알았는데 어제 그저께부터 이제 하나씩 그 스페어 침대를 추가 엑스트라 침대를 하나씩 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침대 하나씩밖에 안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있는 기숙사가 되게 안 좋아요. <laughs> 지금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인터넷도 안 돼요. 그래서 너무 열악한 환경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시내까지 교통이 진짜 힘들거든요. 다행인 건 교통카드를 삼 개월치를 이제 십오 점 이 유로에 등록을 했어요. 버스는 무제한으로 탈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별로 안 좋은 게 시내에 있는 기숙사는 시설 진짜 좋고 방마다 냉장고 다 있고 그리고 뜨거운 물, 와이파이 다 되고, 그리고 시내 한복판에 있어서 접근성이 엄청 좋아가지고 맨날 이제 헬스장도 가고 그리고 식당도 바로 옆에 있어서 막 사 먹고 마트도 바로 옆에 있어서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 가서 사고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부엌에 주방이 공용 주방이 있긴 한데 그 주방에도 냉장고가 있다 없다도 거의 랜덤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냉장고가 없어서 요리 재료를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되는데 이케아에서 <laughs> 가장 싼 백 유로짜리 냉장고를 사야 하나 막 이런 걱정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느꼈던 거는 물가가 되게 이상해요. 네, 먹는 거는 사실 안 비싸요. 근데 중요한 게 공산품이 되게 비싸요. 전자제품 비싸고, 이거 그냥 빗자루랑 쓰레받기 세트거든요. 얘가 얼마냐면 십 유로, 십 유로. 이거 자체가 십 유로라고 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물가가 처음에 지금 첫 달이라서 이것저것 많이 사야 돼서 돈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거, 그 고비를 넘기고 나면 이제 식비에는 돈이 거의 안 들어서, 그리고 교통비도 이제 버스 카드가 다 해결해 주니까 그래서 식비는 거의 안 들 것 같아요. 초기 자본이 많이 들 것 같다. 이거입니다. 리투아니아어가 너무 어려워요. 이게 맨날 구글 번역기 쳐가지고 이게 확인을 하는데 마트 가서도 이제 번역기 계속 돌려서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보기도 하고, 근데 어려워, 너무 어려워가지고 힘들어요. 되게 영어 실력에 이제 speaking의 한계를 또 뼈저리게 깨닫고 있어서 너무 슬퍼요. 좀 영어 좀 늘릴 수 있을까요? 늘려야 할 텐데. 음, 좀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들고 있는 요즘입니다. 네, 그러면 리투아니아 사 일차 팔월 이십일일 리투아니아에서의 영상일기를 마치겠습니다. 사실 더 말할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막 주저주저 떨다 보니까 까먹었어. 까먹어서 일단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